간단하게 간식 타임 가졌고요. 다시 또 밥을 먹었으면 밥값을 해야 되죠. 또 먹기만 하면 안 되고 일하고 또 먹고. 지금 요 고사리 이렇게 잎사귀 다 핀 모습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 뭐 이제 아무래도 야생동물 두더지라든가 뭐 다양하게 뭐가 있겠죠. 근데 제가 고사리, 이건 멧돼지가 파놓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제가 이 부스럭 부스럭 하면서 다니니까 이렇게 일부러 또 방해될까봐 살짝 피해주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제 영상 보시고 답글 주신 것 중에 많은 것 중에 또 하나가 뭔가 하면요, 이렇게 힐링하는 것 같다, 또 이렇게 고사리 꺾는 걸 보니까 부럽기도 하고 재미있고, 또 이렇게 고사리는 꺾지 못하시지만 그래서 꺾고 싶어도 또 시간이 안 되시고요. 또 도시가 시골이 아니라 도시에 또 사는 분들은 꺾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좋은 힐링 타임이 된다고, 또 이렇게 부럽다고 또 그렇게 댓글 주신 분도 계시고요. 제가 이게 지금 고사리를 꺾으면서 이렇게 주절주절주절 떠들면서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고 그 말씀하면서 이렇게 말하면서 제가 또 오른손으로는 지금 <laughs> 모바일 폰을 들고 있고요. 지금 왼손으로 고사리를 꺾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게 왼손잡이가 아니라 뭐 대신 영상 찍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뭐 그런 경우 있죠. 어쩔 수 없이 혼자서 해야 되는 그런 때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혼자 또 영상도 찍고 고사리도 꺾어야 되니까 제 오른손으로는 이제 모바일 폰을 들고 영상을 찍고 있고요. 왼손으로는 이렇게 고사리를 꺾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또 고사리 꺾을 때 나는 소리 있죠. 톡, 톡. 이 소리가 너무너무 정겹고, 또 고사리 이거는 꺾어 보신 분들이 아시겠죠. 이 고사리 꺾을 때에 그 묘미는 고사리 때 이렇게 꺾을 때 나는 톡톡 부러지는 소리거든요. 자, 거기에다 하나 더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고사리 때 밟는 소리는 많이 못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기는 이제 고사리가 워낙 많다 보니까 작년에 피었던 고사리들이 다 이렇게 이불처럼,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고사리 때들이 제가 다 이제 자라서 마르고 이렇게 이불처럼 뒤덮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고사리대 밟는 소리가 아주 부스럭 부스럭 너무너무 정겹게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고사리 꺾는 톡톡 부러지는 소리도 아주 좋고요. 또 고사리대 이렇게 밟으면서 듣는 이 소리가 좋고, 또 이 힐링이 되고 힐링 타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숨어있는 요 고사리들 있죠. 이렇게. 그리고 처음에 제가 아주 오래전에 아는 분 따라 고사리를 꺾으러 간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단디 준비하고 오라고. 그래서 뭐 물도 준비하고요, 수건도 준비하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을 따라갔는데, 그때 뭐 차도 없고 그러니까 버스를 타고 어디 한참 멀리 멀리 꼴짜기로 가더니 이제 데리고 갔는데 거기가 이렇게 언덕배기였습니다. 언덕배기고 보니까 이 가시 넝쿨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꺾자고. 그래서 그 가시덤불 속으로 들어갔다가 <clears throat> 긁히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풀 속에 고사리가 여기는 좀 키도 크고 그런데 거기는 좀 쪼만하고 그랬죠. 그래서 아무리 봐도 저하고 같이 가신 분은 아무래도 경력자시니까 고사리들을 막 꺾어서 그분 가방에는 이렇게 이제 고사리들이 막 차이고 있는데, 저는 아무리 봐도 이게 고사리들이 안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서서 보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팁을 하나 주셨습니다. 고개를 이렇게 눈높이를 낮춰서 보라고. 이렇게 눈높이를 낮춰서 가만히 보다 보면 고사리들 자란 모습들이 보이고 있잖아요. 지금 요 고사리대 안에도 꺾을 수 있는 고사리들이 많이 숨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요런 거죠. 이게 잘 안 보여도요. 여기 하나 있죠? 요것도 꺾어도 되죠? 요거 아주 잘 자랐고요. 요거 요 정도, 요거 작지만 요것도 꺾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좀 피었지만 요렇게 보시면 딱 끊어집니다. 그래서 요것도 어차피 고사리를 말리다 보니까 요 고사리 중간에 이렇게 나 있는 피어 있는 잎사귀 정도는 꺾으셔도 연하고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다 마르는 과정에서 떨어져 없어지니까. 제가 지금 고사리 영상을 제 유튜브 채널에 한 파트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는데, 사실 제 채널에 와서 고사리 꺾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사리만 보고 그러셨을 거예요. 그래서 동영상이 한 400여 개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 이름이 이탈리아 쿼바디스, 쿼바디스 그러면 어디로 가십니까? 라는 뜻이죠. 원래 고사리 때 밟는 소리 들으시면서 말씀드릴게요. 어디로 가십니까? 이렇게 요거는 연할 것 같은데 위에 벌써 이렇게 많이 폈어요. 이거는 딱딱해서 부러지질 않죠. 이게 이거 보세요. 이 정도 돼야 부러집니다. 그러니까 이건 실격. 자, 이거 됐고요. 이것도 괜찮고요. 자, 그래서 제 채널 이름이 이탈리아 쿼바디스라고 했고요. 그래서 이탈리아 다양한 문화, 또 생활에 관한 거, 또 먹거리, 그 중에 이제 먹거리로 뭐 여러 가지 파스타나 이런 것도 올렸는데 제가 전문 요리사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도 뭐 올렸지만 많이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위치 보여드립니다. 저쪽 앞에 식당이 하나 있고요. 식당 앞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뚜스콜라나, 비아 뚜스콜라나 32km 아니면 구글 검색창에 리스토란테 식당입니다. 닥터 피쉬. 지금 보시는 부분 한 2만 평 되는 고사리 밭인데요. 네, 아주 고사리 꺾기 딱 좋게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네, 미리 조금 자란 것은 벌써 잎사귀가 피었고요. 또 연한 고사리들 올라와 있습니다. 네, 밭은 넓은데 고사리 꺾는 사람들은 적네요. 바로 고사리 한번 꺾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moonlight, the summer sky, it was the best we ever had.
And we'll stay young forever. We'll never have regrets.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We're gonna be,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물 끓을 때요, 고사리 아랫부분을 이렇게 물에다 집어넣고요. 이런 걸 이제 뭐 손이나 아니면 주걱 같은 걸로 살짝 눌러서 여기 이렇게 잠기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솥에 넣고 지금 데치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뚜껑을 덮었었는데요. 이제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는 정도면 데쳐진 것 같습니다. 데친 고사리 지금 여기 그릇에 담았고요. 요거 이제 바깥에 가서 널어 놓으면 한 하루 반 정도 햇볕 좋으면 바짝 마를 것 같습니다.
엊그제 오후에 큰 시장 바구니로 2개 꺾어서 말렸는데요. 어제 하루 오늘까지 말랐더니 아주 바싹 말랐습니다. 여기 하나, 두 개, 요 정도면 2kg가 조금 더 넘을 것 같습니다. 고사리는 꺾는 재미가 최고인 것 같고요. 또 채취한 고사리 데쳐서 말려서 고사리 나물이나 육개장에 넣어 먹는 또 맛도 있고요. 이렇게 좀 남는 것들 이렇게 나누면 좋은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좀 나눠주고자 합니다. 직접 채취해서 말려서 포장한 이 퀄리티는 거의 소고기로 따지면 A 뿔뿔 수준인 것 같습니다. 고사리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데요. 고사리 비빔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고기하고 버섯, 표고버섯, 그 다음에 오이가 아니라 호박, 당근, 그 다음에 이거 고사리고요. 고사리 나물에 여기 이건 뭐죠? 상추까지. 그래서 그냥 이렇게 그릇에다 올려가지고 그 다음 이제 아주 강력한 분을 모시겠습니다. 고추장 딱 올려서 깨 좀 넣고요. 깨. 아, 이거 고소한 맛이 막 올라옵니다. 그냥 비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사리 비빔밥에 들어가는 재료들. 오늘 고사리가 아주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겠습니다. 어떤 분은 고사리 김밥도 맛있다 그러고 고사리 나물에 육개장 다양한 먹거리가 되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사리는 비빔밥입니다. 자, 한 숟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